포터 이십이 년 타시는 분들이 다 불만이 엄청 많아요.
엔진이 이천일 년 또 바뀌었다더라고 그래요.
음, 음.
보니까.
이천일 년하고?
예. 엔진이 뭐가 좀 이상한가.
음,
이천 년식인가. 엔진이 이상하게 그렇다 그래요.
음. 장갑 끼고 야지 뜨거울 텐데. 시승을 해보겠습니다. 길은 제가 잘 모르니까요. 아시는 길로 편하신 길로 한번 다녀보십시오.
일단 속도 안 빼기 위해서 저쪽으로.
네, 어디든 환영하겠습니다. 가져가실 분 테스트 다 해보십시오.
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
이 차가 타력이 없는 차예요.
어, 어, 뭐지? 바로 팔 점 이 킬로미터 나오는데?
<laughs> 바로 한번 떼보십시오.
네, 지금 때가 있어요.
예, 계속 밀고 가잖아요. 원래 이 차가 이렇게 못 밀고 갑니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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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, 계속 밀고 가잖아요. 그죠?
예.
예. 이런 걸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. <laughs> 예.
제가 그 방송 보고 탄력은 좀 많이 연습했습니다.
예. <laughs>
야, 탄력을 정말 장난 아닌데, 이거.
그렇죠.
예, 예.
예. 이제 앞으로는 이제 이 운전을 더 잘하셔야 돼.
예, 예.
<laughs>
어, 진짠데? 어, 어.
엑셀을 많이 밟을 필요가 없어요.
예, 그러네요, 진짜.
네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연비 세이브가 되는 겁니다.
아, 진짜, 진짜, 진짜.
예.
일이 빨리 안 올라가더라고, 또. 처음에 연비가 가면.
연비 그렇게 안 올라오죠.
예, 삼 점 몇 킬로, 사 점 몇 킬로 천천히 올라가더라고.
예, 그렇죠. 예.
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했거든요, 이렇게. 좀 밟다가, 가다가.
아, 이렇게. 아, 예.
어차피 가면 선, 선다는 걸 있으니까, 신호가.
그렇죠. 음. 그런데 항속 구간이 훨씬 더 멀어지, 그 멀게 가버려요, 지금.
예, 예, 맞아요.
예. 지금 엄청 멀게 가고 있습니다.
신기한데, 진짜.
이제 주위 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.
예, 예, 맞아요, 진짜.
<laughs>
동생들한테 이제 뭐.
야, 믿어라, 이제.
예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믿어라.
아, 기가 찬데, 진짜. 연비가 지금.
예. 지금 팔 점 팔까지 올라와 버렸네.
예.
예.
이 정도 탔으면은 얼마 안 오거든, 솔직히.
예. 예. 이제 뭐 얼마 언제.
이제 육 킬로미터 이 정도 탔으면은 올라오는데.
아.
아, 이 달려가면 뭐 구 점 오. 미친, 미친 연비다, 진짜.
지금 구 점 오 나와버리네.
예.
뭐 구 점 칠, 뭐 시내, 시내 구간에서 말도 안 되는 연비가 나와.
예. 어, 말, 말도 안 되는 구간이 나오지, 지금. 구 점 구까지 나오는데, 뭐, 지금.
연비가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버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
어, 너무 잘 나오는데, 지금. 이게 왜냐면 제가 뺐다, 했다, 이 달력을 진짜 연습한 게 어느 정도 오네, 그러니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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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그래서 타력 운전이 그래서 중요합니다.
예.
그만큼 또 차는 타력 운전이 가능해야 되고요.
어. 예, 예.
예.
미쳤다, 십 점 사.
음, 십 점 삼까지 나오고. 뭐, <laughs> 이거 말도 안 돼.
뭐지, 이거?
이것도.
예.
제가 봐도 말도 안 돼.
시내에서 이리 안 오더라고요.
예, 안 돼.
아무래도.
예.
고작 이제 구 점 영 막 이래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.
음,
와, 저, 대박이다. <laughs> 이야. 이 사기다, 진짜. 이게.
음, 사기를 제가 보는 앞에서 치고 있습니다.
예, 진짜, 와.
<laughs>
아, 처음에 한 이천 킬로미터 타고 달까 말까 어떻게 할까 이러다가, 아니다, 다른 거 이왕 빨리 달아라.
음, 그래. 빨리 다는 게 나아요.
그래가지고 막,
맞아요.
아, 진짜 달력이 이게 기가 차네.
음,
달아야지, 달아야지. 유튜브만 보고 있다가 달아야지, 달아야지. 그래, 진주 온 거 보고 제가 연락을 한 거라서.
네. 제 진주 뭐 많이 왔어요.
아, 예. 진주, 아, 진주 오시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래 전화를 드린 기라 오늘 내가.
예. 여기는 뭐 저희들 부산 가면서 들을 수도 있고 여러 군데 들을 수 있, 가다가 들을 수 있어요.
예, 예. 예. 아, 진짜. 야, 남해 갈 때 기대된다, 이제.
이게 좀 학습만 갖춰놓으면 훨씬 더 질 좋은 주행감을 느낄 겁니다.
예. 아니, 금방 잠깐 했는데도 틀리니까.
음, 예, 지금 에어컨도 빵빵히 틀고요.
예, 맞아요.
음,
포터는 진짜 에어컨 하나 짱입니다.
<laughs>
내가 십이 점 그까지 빼볼게라고 이걸 칠십, 팔십, 칠십, 팔십 이제 달려 운전하면서 겨우 한번 오더라고, 이게.
예. 아, 그렇게 연비 뭐 빼가지고 무슨 의미 있습니까?
예, 예. 정말 달리고 싶은데 달려야 되는데.
<laughs> 그렇지.
이제 일 갈 때는 빨리 가고 일하다 보니까.
음,
아, 달력이 많이 거기다. 차가 안 주네, 진짜.
음.
에어컨 틀고 시내에서 십 킬로미터 안 나와요. 나올 수가 없어요.
네, 맞아요.
예.
아, 이 오토 처음 타보는데 이거는 포타는, 아, 연비, 아, 안 좋아요.
연비도 안 좋은데 차도 안 나가.
네, 맞아요.
<laughs> 바로 그 엑셀 밟으시면 반응이 바로 쫙 와버리죠, 힘이.
예. 네, 맞아요.
예, 그런 거, 그런 것도 느껴보셔야 돼. 원래 반박자 느려, 포터가.
예.
안 돼.
오늘따라 차가 많네. 아, 여기서도 제가 내려가는 걸 봤는데도 덜하긴 덜하다, 진짜.
예.
내려가는 게.
음. 그러니까 언덕길에서도 떨어지는 속도가 더 더뎌요, 연비가.
예.
조금만 내리막길 타면 또 바로 보-, 그 보상이 됩니다, 연비가. 바로 보상이 돼가지고.
그게 타고 다른 그게 있으니까, 그지?
예, 예,
이리까지 빨리빨리 안 올라가거든요.
예. 그래요. 절대 안 올라갑니다.
예.
예.
좋네.
아, 핸드폰을 멋지게 만들어 놓으셨네. <laughs> 거치대 기가 막힌데.
왜냐면 저희, 저희, 저희 있으면 이상해서.
<laughs> 거치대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기술자시네.
아니면 저 그냥 이쁘게 안 만들고 그냥 대충. 아, 연비가.
지금은 이제 이렇게 단기 학습하는 시간입니다. 구간입니다. 예.
예, 진짜. 아니, 일이 속도를 빼고 구 점 팔 킬로미터가 안 오더라고요, 절대. 안 오더라고요.
예.
그럼 저 다음 포인트에서 내려갈게요.
네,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. 일단은 저희는 운전자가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운전자 마음대로 테스트를 하라고 말씀드립니다.
예. 저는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, 벌써.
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
오. 그냥 그거 이제 방송 보면서 계속 연비를 봤어요. 세차 빼놔니까 얼마나 이 노는가.
예. 엑셀이 되게 부드러워져요.
예, 맞아요.
예, 엄청 부드럽습니다.
아, 이 밟으니까 바로 반응이 온다, 그죠? 지금도, 지금도, 예.
그렇죠. 엑셀 반응이 바로바로 와버려요.
예, 예.
예.
바로바로 오네.
예.
딱 밟으면 한 박자 느리게 딱 오는데.
그렇죠. 예. 그러면서 좀, 좀 답답하거든요.
예, 예, 맞아요.
예. 근데 그런 게 없어져 버려요.
이 정도에 거의 십 점 육 정도 하면 얼마 안 타고, 예.
이렇게 바로바로 안 올라와요. 지금 십 점 육 나왔으면 진짜 잘 나오는 거죠.
예, 예. 이야. 그래서 이제 돌아가서 내려갈게요.
예. 나중에 이제 짐 싣고 다니셔도 확실히 다를 겁니다.
예, 예. 아니, 뭐지? 십 점 팔 킬로미터는 뭐지?
십 점 팔 킬로미터 구경하신 지 오래되셨죠? <laughs>
그렇지? 시내 중에서는 십 점 팔 킬로미터. 그렇지? 보통 팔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.
십일 킬로미터까지 들어와 버리는데.
예.
<laughs>
와, 이, 이 사기연비, 사기연비.
지금 포터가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장착했는데 지금도 한 번씩 전화 오십니다.
예.
만족하시고 또 주위분들, 예, 예.
어, 어, 제가 봐도 이 만족할 것 같은데요, 진짜.
주위분들 소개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분들도 많이 오시고.
예.
아유, 힘이 좋네요. 방금 그 고발가 올라와도 연비는 별로 안 떨어지잖아요.
예.
예.
고바이 하면 일단은 연비가 확 떨어지더라고요.
그렇죠. 확 떨어지죠.
고바이도, 예.
예.
아, 이, 이 괜찮은데요? <laughs>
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이렇게 체험하고 체험하고 나서 믿음이 있어야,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믿음을 갖고 오셔야 돼.
예, 예, 예. 어, 괜찮은데.
처음부터. <laughs>
아, 이 달리기 오래 간다. 내려가는 게.
음, 그렇죠. 속도가 계속 물고 가고요. 원래 순정 상태였다면 툭툭툭 떨어진 구간에서도 그렇게까지 빨리 안 떨어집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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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참. 대박이네, 대박.
그럼요. 매일매일 탈수록 달라집니다.
아, 이 정도면 벌써 십일 점 삼 킬로미터는 여기서. 와.
이 시내 구간에서.
안 옵니다, 진짜. 진짜 절대 안 와, 이게. 음, 멋지다.
일단은 그 전하고 완전 주행 질감이 완전 달라버리잖아.
예, 예, 틀려요.
예, 완전 달라져 버려.
예.
차가 바뀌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야, 사장님.
예. 아, 여기서 십사, 십일 점 사 킬로미터라는 게 어디 있어요, 지금?
또 어떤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제가 아마 또 돈 주고 사장님 샀다고 또 <laughs>
아이고.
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, 종종.
어, 어, 진짜 그리, 그런 수도 할 수도 있겠어요, 진짜.
어, 더 올라버렸는데 십일 점 육까지 나와버렸어.
이, 예. 이 정도면은 진짜, 와. 시내에서도 많이 잡으면 괜찮겠다, 그죠?
아, 그럼요. 이게 엊그저께 우리 부산 갔는데 그분이 시내에서 운전을 좀 많이 하시거든요, 포터인데.
예, 예.
근데 굉장히 만족하시더라고.
아, 이 정도면 괜찮은데, 진짜.
예.
처음에 탄력 운전하는 걸 몰라, 모르고 살, 살다 보니까 진짜 방송 보고 나 많이 그랬어요.
예. 또 우리가 한 분, 또 한 분의 고객을 만족시켜드리고 떠납니다.
어, 진짜, 진짜 좋습니다.
<laughs>
예. 잠깐, 잠깐이지만은, 어, 기대가 됩니다, 지금.
예. 아이고, 계속 타실수록 더 어메이징 하실 겁니다.
예. 예.
예.
아. 아, 시내에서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안 나오는데. 절대 안 나와. 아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
아, 멋집니다, 진짜.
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저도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예.